네, 오늘은 반송으로 들어가는 길에 석대화훼단지를 잠시 둘러보러 왔습니다. 저희가 아끼고 사랑하는 분께 꽃을 하나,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 석대화훼단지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근데 지금 상황이 여기 완전 복잡하네요. 일단은 꽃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야, 진짜 이쁜 꽃들이 많네요. 오, 오미. 어떤 걸 사주면 좋아할까요? 네, 봄을 맞아서 사람들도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아, 좀 근데 좀 불편하네요, 뭔가. 어, 일단 도로랑 인도가 너무 복잡하고 불법 주정 차량들이 많아서 그런지 차량 경적 소리가 엄청 많이 울립니다. 여기 요걸 한번 봐야 되겠는데? 이 꽃 사러 왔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이고. 사실 이게 하루 이틀 문제는 아니죠. 옆에만 해도 불법 주정 차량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차선이 두 개인데 한 차선밖에 이용하지 못하고 있고, 뭐 매번 지나갈 때마다 생각하는 거지만 봄철에 이 석대화훼단지 앞 도로는 정말 복잡한 것 같습니다. 네, 건너가서 한번 봅시다. 와, 이 지나가기도 힘들다. 네, 아, 차량들이 봐요. 저렇게 있으니까 여기 안 막힐 수가 없죠. 차도를 하나를 못 쓰게 되니까 하나의 차도를 합치면서 엄청나게 서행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두 줄로 갈 때는 여기 굉장히 그 원활하게 잘 되거든요. 불법 주정 차량들이 막히는 거에 원인이 확실합니다. 어, 석대화훼단지 입구인데요. 반송으로 들어오는 차들은 대부분 이 길로 지나가게 됩니다. 근데 지금 평일 낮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어, 엄청나게 많은 차량들이 막혀 있고 엄청 답답하게 교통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어, 저 뒤편에 한 줄로 세워져 있는 차들이 보일 텐데, 어, 그 차들로 인해서 차들이 많이 밀리고 있고 매년 봄마다 일어나는 문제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사실은 정말 답답하고 반송 주민들은 아마 엄청나게 이걸로 인해서 불편을 많이 겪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청에서도 여기를 종종 단속을 하더라고요. 근데 단속은 임시방편일 뿐이고 구체적으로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꽃 사러 왔다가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네. 어떻게 하면 좋을지 같이 대책을 세워보도록 합시다. 음.